안녕하세요. 말 키우는 마부 매티양입니다. 왕초보 매티양입니다. 오늘은 우리 유튜버 분들이 구독자 1000명을 향해서 가는 과정에서 하루에 몇 명씩 계속 어떤 분들은 10명씩 빠져나간다고 고민을 하는 분들이 있고요. 힘들어하는 분들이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유튜브를 하시면서 좀 릴렉스 해야 되는 부분, 중요한 부분을 함께 나누고자 영상을 올립니다. 저는 이 반방목하기 때문에 말들이 겨울에는 폭설을 다 맞고 여름에는 태풍이나 폭우, 비를 다 맞고 있습니다. 말들은 사람보다 체온이 높기 때문에 어느 정도 추위와 더위와 이런 것을 견뎌낼 수 있는 체질이 있습니다. 우리 말들은 반방목하기 때문에 이 마방 안보다 눈이 내려도 바깥에서 먹는 거를 좋아합니다. 물론 이 비싼 말, 외국에서 들어온 말들은 제주의 날씨에 적응하기 힘들기 때문에 많은 시설이라든가 시간과 비용이 투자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말들이 건강하지 못합니다. 다행히 저는 이 제주에 사는 말, 한라마 그런 어떤 말들이기 때문에 튼튼하게 기특하게 잘 버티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사람이 신경 쓰고 정성 들여야 될 일이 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일들은 어떤 시스템이라든가 어떤 유튜브의 구조를 이해하고 또 이 구글의 알고리즘을 이해하더라도 자기가 노력해야 되고 기다려야 되고 때로는 릴렉스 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너무 스트레스를 받는다는 건 그만큼 의욕이라든가 이 욕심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부분이 너무 급해서 그럴 수도 있습니다. 많은 성공한 유튜버들을 보면 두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하나는 자기만의 일상 스토리를 컨텐츠로 해서 꾸준하게 1년, 2년, 3년 넘어서 1000명, 3000명, 10만 명 하는 분들이 있고요. 또 하나는요, 제가 가끔 보고 있는 그 개그맨들이 하는 컨텐츠가 있습니다. 재밌어서 가끔 봅니다. 그런 분들과 마찬가지로 짧은 시간 내에 한 달 만에, 두 달 만에 1000명을 찍고 3000명을 찍고 6000명을 찍는 분들은 아주 전문 프로페셔널한 정보를, 우리가 미처 알지 못한 정보를 그 썰을 풉니다. 그래서 1편, 2편 나누어서 아주 초집중할 수 있도록 또 좋은 정보를 얻을 수 있도록 정확한 컨텐츠를 갖고 전문성을 갖고 하는 분들은, 유튜버 분들은 짧은 시간 내에 모두 성공을 하더라고요. 근데 저 같은 경우, 저랑 비슷한 경우에 있는 분들은 비슷한 일상 이야기들입니다. 요리든지 어떤 여행이든지 이런 것을 컨텐츠로 갖고 있는 분들은 짧은 시간 내에 욕심을 내면 중도에 포기하거나 정말로 유튜브를 통해서 얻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가? 수익 구조인가요? 그것을 첫 번째로 갖고 있다면은 많은 스트레스를 받을 것 같습니다. 저는 유튜브라는 도구를 통해서 많은 분야에 있는, 다양한 분야에 있는 분들과 소통하는 것을 첫 번째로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분들 방문해서 시청하고 댓글도 남길 때 꼭 풀 시청합니다. 그냥 1분, 2분 보고서 그만두고 영상 잘 봤습니다. 풀 시청했습니다. 라고 말을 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제가 지키고 있는 원칙입니다. 마찬가지로 다른 분들도 제 채널에 와서 그런 댓글을 남기지만 진짜 그 사람이 내 영상을 봐줬는지 안 봐줬는지는 조금 지나면 알아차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서로 소통하고 함께 sharing하는 sharing friend, 이 파트너십, 이런 마음으로 서로 소통하고 구독자를 조금씩 조금씩 늘렸으면 하는 바람을 느끼게 됩니다. 많은 분들이 스트레스 받아요. 또 알고리즘이 조금 이해 안 되는 것도 있습니다. 분명히 어저께 유치님 가서 영상 보고 다 보고 댓글 남겼는데 이틀 지나서 봤더니 유친이 끊겨 있습니다. 왜 끊었는지 알 수 없습니다. 그분이 저한테 자주 안 오는 분도 아닙니다. 알 수 없습니다. <laughs> 웃으면서 살아야 됩니다. 이 유치님 중에서 노래 음악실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막 노래를 신나게 합니다. 그러면서 영상 올려요. 그건 굉장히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구독자가 올라가든 안 올라가든 올라가면 좋겠지만 노래를 부르는 시간은 행복하거든요. 그래서 저도 가끔 말을 키우면서 말 옆에서 노래도 부릅니다. 이렇게 뭔가 즐겁게 하면서 유튜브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진심을 다해서 서로 소통하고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가끔 저는 이렇게 운동도 하고요. 춤도 추고요. 이렇게 저희가 말을 키우다 보니까 이 몽골에 있는 말 유튜브로 영상을 가끔 많이 봅니다. 그리고 그 몽골 사람들의 일상도 다큐로 되어 있는 거 TV든가 유튜브로 보기도 합니다. 그 사람들이 갖고 있는 음악이 있고 이 연주가 있더라고요. 이 소리가 이런 소리가 납니다.
이런 몽골 음악 들어보신 적 있나요? 티베트나 몽골 쪽이 그런 어떤 음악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laughs> 이런 소리를 내질 않습니다. 저는 좀 다르게 합니다. 그래서 어떤 분이 당신이 전생에 살았다, 뭐가 있었다면은 아마 몽골 추장이 아니었겠느냐 <laughs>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저는 답답할 때 소리를 이렇게 냅니다. 하야 하야 호 아마사할라 소야 호 이야 하야 오다 하 하 하 헤야 하 호호. 듣기 거부 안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소리를 내면서 답답하고 힘든 몸의 상태를 풀어내는 방법을 <laughs> 선택해서 합니다. <laughs> 막 누구하고 수다 떨 수 있는 시간도 없고 그럴 사람도 옆에 많지 않고 <laughs> 이렇게 잘 놀아야 될 것 같습니다. 유추님들 뭐 특별한 정보는 없지만 릴렉스 하면서 step by step 하는 마음으로 행복한 유튜브 라이프가 되시기 바랍니다. 항상 저도 응원합니다. 여러분들이 저를 응원해 주듯이 저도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화이팅!